단원다지기 2번 다음 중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지 않는 것은 1번부터 보면 1번은 x 플러스 7을 전체 제곱하면 같은 식이 나오겠죠. 자, 2번은 순서가 뭐 뒤 앞에서부터 이렇게 써져 있지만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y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을 전개했을 때 이렇게 표현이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3번은 2분의 1 x 플러스 1을 전체 제곱하면 나오는 모양입니다. 자, 4번의 같은 경우에는 자, 4x 제곱이 2x의 전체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36분의 1은 6분의 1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. 그렇다면 여기 가운데 올 항은 자, 둘을 곱해서 두 배를 한 것의 플러스 마이너스 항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운데 있는 항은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x가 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4번은 옳지 않은 것이죠. 자, 5번은 3x의 전체 제곱이고 그 다음에 5의 전체 제곱이므로 가운데 올 항은 둘을 곱해서 두 배를 한 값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5번은 3x 플러스 마이너스 5의 전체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.